다 먹고 있지?
Let's go.
그래서 진지하게?
입수하자. 입수할래 말래?
하면 해.
할래 말래?
아, 하면 해.
하시는 거예요?
네?
근데 어쩔 거야, 씨발. 아니, 이미 팝업을 하는데 왜 예약을 안 받는다고.
자, 굴러가.
착석 완료.
착석 완. 내가 참 케이팝 오래 해왔잖아.
응. 이딴 거 처음임.
이딴 거 처음이기도 하고 보통 디지털 시대에는 발전을 해가기가 마련인데
그러니까 팝업에 예약 없는 것도 처음이야.
이렇게 퇴화한 건 새롭다. 그래, 새롭다. 그냥 저기 시계까지 있어, 시계까지.
어디? 와, 나 이쪽에서 안 보여.
아, 미세먼지가 나오네.
야, 내 쪽에선 안 보여.
미세먼지 보통이야. 다행이다. 야.
아, 참 다행이다.
초미세먼지도 보통이야.
아, 정말 좋다.
야, 오존도 좋은 것 같아. 야, 오존도 좋대.
아, 정말 다행이다.
근데 오늘 온도는 영하 1도, 습도는 49%? 적당하네.
속도가 적당하다.
현재 시간은 9시 28분 밤. 소원, 소원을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목표는?
무사귀환, 무사구매.
무사귀환. <laughs>
아, 그래, 무사귀환으로 하자.
무사귀환. 죽지 않기. 듀.
야, 너 이렇게.
지금 시간은 아, 핸드폰 12시 반이네.
아,
듀.
쟁컨 자체 생산. 이걸 쟁컨이라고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재밌는데 재미없어. 여러분.
의식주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씨발 진짜.
1인 1주택 공급. 어? 그 주택 공급의 중요성.
보넥도 하기 전에 집에 살아라. <laughs>
복지의 중요성. 그래서 뭐 해야 된다? <laughs> 윤석열을.
뭐라고?
왜 그랬지? 이걸 넣어. 너무 나 지나갔어.
보기 너무 힘들다 너 진짜.
진짜 존나 힘들다. 얘네 얘네 보러 오기 진짜 힘들다.
그저 그림일 뿐인데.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힘이 없으시네요.
네.
예. 예, 나와서 카톡 확인해 주세요.
이게
야, 노래 불러줘, 빨리.
Home sweet home. <laughs> When I said I will be back and I never let
아, 집 가자. 우리 11시 맞춰서 오면 되겠지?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저번에 시작하자마자 한 3, 4시쯤 들어갔으니까 11시 맞춰서 오면 되겠지?
응, 11시 오자.
아, 죽겠다.
밥 먹고 좀 자다가 <laughs> 커피 사들고 오자. <laughs>
아, 걸려 아파. 아, 힘들어. 아.
아.
아니, 일단 너무 춥고 위험하고 건강에 이상 생길 확률이 너무 높고 무사히 집에 돌아갈 수 있다면 그게 천운인 거지. 아무튼 하지 마세요.
성수.
또다시 오다.
야.
몇 팀 들어간 거임 이러면 40팀?
30.
40팀, 40팀도 안 들어간 건데 <laughs> 커버가 품절이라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laughs> 캐릭 내가 쓸어갔나?
90번이에요? 명명이 사. <laughs>
아, 그래서?
이 새끼 막 나가네. <laughs> 삶의 난이도가 너무 높다. 깁생을 하게 돼.
진짜 짝짝팀들 미쳤다.
진짜 발전과 학습이 없어.
아, 진짜 캐피 남은 거 인형 키링하고 럭드밖에 없어. 근데 럭드도 랜덤이잖아. 난 럭드 이름이 럭키 드로우인 것부터 개빡쳐. <laughs> 럭키 드로우?
내가 왜? 내가 왜 여기까지 와서 lucky를 바라야 돼?
아, 돈 쓰러 왔는데 랜덤? 진짜 개빡쳐. 아, 이게 멋진 거야?
어.
<laughs> 이게 왜 멋져? 가소비지 그냥.
끊임없이 찍히는 바코드.
이건 그냥 가소비야.
너 바코드라는 노래 알아? 삑 그리고 다음.
당연히 알지.
아, 그래? 아.
김하온이.
너 저거 샀어?
어?
<laughs> 그립토.
어.
<laughs> 이거 분노의 소비인데, 거의.
내가 말했잖아, 골랐다고. 안녕. 일단 8장 맞는지 볼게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맞고요.
어.
뒤집어 볼게요.
어. 축하해.
근데 나와야지, 씨발, 8장인데.
어. 오.
오.
오. 오.
오. 어?
어? 어? 축하해.
어? 야. 야, 니 해봐, 니 해봐.
축하해, 축하해. 야, 이거.
아.
듀.
아, 운나기.
오케이. 축하해, 축하해. My turn.
아, 이거 전.
네.
야, 스티커 하나 담지.
몰랐지.
야니.
어? 응, 내 거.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다행이다. 둘이 나왔어요. 이거 빨리 해봐.
뭐?
뒤에 거 너도 이거 해야지. 이거.
아. 할머니.
안녕하세요.
잠깐만. 아씨. 보기 힘들었잖아.
아, 귀엽다.
<laughs> 나 얘만 보고 내려갈 거예요. 아, 진짜.
야, 왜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어, 얘는? <laughs> 머리가?
얘 생각보다 머리가 크고 키가 작은데?
귀엽다.
현실 반영이 안 됐네.
아니, 되게 머리가 앞으로 나와 있어.
그래, 네가 보고 싶었어, 난.
야, 맞아.
가자. 아, 이거는 뭐 나왔던 거.
야, 우리 인증샷 찍자, 일로 와봐. 구매 인증샷 한번 찍자. 하나, 둘, 셋. 아, 됐어. 저희 또 왔어요. <laughs> 저희 또 왔어요. 오늘도 새벽부터 니역니역 기어 나와가지고
진짜. 진짜. 이 그지 같은 방법에.
세 번이나 버려지다니.
<laughs>
왜 웃냐?
아니, 너무 거지 같아. 이게 구라 같고 상황이 너무 거지 같아.
아니, 사실 온라인으로 심지어 난 샀잖아. 근데 배송 예정일이 5월이면은. <laughs>
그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알아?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 사이에, 잠깐이라도 한국에 와서 활동을 하실 수도 있고, 물론 그런 일 없겠지만. 스케줄상, 아니, 스케줄상 절대 안 돼, 그게.
없어야지. 아. 없는 게 나아. 좀 쉬어. 제발. 난 너네들의 휴가도 좋다.
아무튼, 여차저차한 이유로.
정말 감동적이고 슬픈 이야기야.
와, 37분이다.
23분이나 남았네.
무슨 소리야, 23분밖에 안 남았어.
존나 게 푸털 상황 실시간으로 알게 되네.
존나다. 응. 자, 우선 아이디 카드는 명명이가 나왔고요.
이미 있어서.
그러니까 이미 있고 이거 너 태풍이로 그냥 거야. 일단 이거 볼게요. 일단 태산이, 재현이, 리우, 어?
채연이.
성우.
성우다.
네가 너 가져라.
그래. 아싸. 세 개 다 구했다.
와, 와, 신난다.
아.
잘 신나.
<laughs> 고생했어.
힘들어요. 힘들어요.
내
마지막 이벤트. 이거 사서 30만 원 됐나 보다.
잘했어.
아, 떨린다. 어? 줄이 주황색인데? 어?
아.
야, 아까 니 나한테 뭐라 했지? 명명이 나오면. 아, 야, 내가 달링이 나오면.
아니, 네가 리우 구하면 <laughs> 내가 그 뭐냐, 태산이 양도 받겠다고 너한테.
세상에.
<laughs>
야, 너무 웃겨. 어떻게 이렇게 니 채 차이가 나와? 아, 어디 갔어? 태풍이 어디 갔어? 야, 봐봐. 존나, 니 채 차이 나왔어, 지금.
내가 명절 뽑을 때는 명절 나와라 나와라 할 땐 안 나오고 <laughs> 괜찮을 때는 나오고. 고맙다 진짜. 와.
결국 구함.
밥 먹고 다시 와서.
아니, 개웃김. 뭐였더라? 누구 있었지, 너?
내가
그니까, 재현이를 캠비로 교환해서 캠비를 다시 태산이로.
세 명이 이렇게.
세 명이서 돌려 돌려 돌림판으로 지금 결국 구함.
<laughs> 와.
신난다. 그토록 원하던.
내 최애랑 최애캐는 다른 거다.
뭐가?
<laughs> 너희도 구해봐. 괜찮아?
아니, 근데 제가 진짜 명명이 것만 아무것도 안 사서 키링이라도 명명이가 좀 있어야.
아. 알았어.
아니, 명명이가 제일 귀엽다고 지금 입이 닳도록 말하고 있는데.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태산이가 제일 귀엽지.
아, 명명이가 제일 귀여워.
고맙습니다.
응원봉 지금 없지?
당연히 없지.
집 가서 씌워봐.
야, 뭐야. 생각보다 머리가 빈약한데?
뒤에 뚫려 있어, 원래. 이렇게 뒤에 뚫려 있어, 이렇게.
아니, 생각보다 뭐라 해야 되지? 응원봉 커버 면적이 빈약하다고.
아니, 그거, 야, 다 덮여 있으면 응원봉에서 빛이 안 나잖아. 나름 똑똑한 설계를 한 거야.
그렇긴 해.
씨발, 나도 달링이 응원봉 커버 언박싱 하고 싶다. <laughs> 여러분, 저는 어떻게든 구할 거예요. <laughs> 무슨 수를 써서라도 구할 거예요.
<laughs> 존나 웃겨.
자, 팝업 일기 여기서 끝! 힘들었다.
2, 3. 명명이 인형. 너무 귀여워. 되게 장난 코스트코 포장 같다. 명명이 파우치까지 해서 아, 제발.
하나, 둘. 태산. <laughs> 또 태산. 내가 명절 뽑을 때는 명절 나와라 나와라 할 땐 안 나오고. <laughs> 제발 재현이. 오.
다음에 설명드릴게요.
네, 설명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a. See ya.